저희는 오늘 한겨울 추위를 피해 따뜻한 괌으로 출발하기 위해 아침 일찍 인천공항에 왔는데요. 이번 여행 역시 휴양 겸 라이딩을 위한 여정이고요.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도 저희는 라운데를 통해 자전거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괌까지 운반할 계획이에요. 12월 13일 출발해서 16일 돌아오는 3박 4일 일정으로 인터파크 투어를 통한 패키지 상품으로 신청해서 떠나는 거라 따로 숙소나 식당 등을 알아볼 필요가 없어서 편하고 좋았는데요. 요즘 한국은 한겨울 시즌 off라 해외 라이딩 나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희도 원래는 태국 치앙마이 라이딩을 신청하고 준비 중이었는데 출발 며칠 전에 저희가 신청했던 여행 상품 추진이 무산됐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이 크게 들어서 다른 여행사도 좀 둘러보던 중에 인터파크 투어에서 이번 괌사이클 상품을 발견하게 되어 부랴부랴 신청을 하게 됐는데요. 갑자기 신청하게 된 여행이라 조금 정신이 없긴 했는데 저희 이번 여행의 담당자이신 최 과장님께서 친절하고 자세하게 준비사항 등을 차근차근 안내해 주셔서 아주 쉽고 편하게 출발할 수 있었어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3박 4일간 머무를 힐튼 괌 리조트고요. 영상에서 보셨듯 괌 아가나 공항에서 차 타고 10분 정도 되는 가까운 거리인 투몬베이 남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힐튼 괌 리조트는 지어진 지 50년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2005년에 renovation을 거치면서 더 많은 객실과 레스토랑도 생겼고요. 긴 역사를 가짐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정비와 관리로 룸 컨디션은 생각했던 것보다 깔끔하고 쾌적하더라고요.
바로 근처에 이파오 비치가 위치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비교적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라서 휴양 목적으로 방문하신 가족 단위나 커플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방에서 짐을 풀고 조금 쉬다 보니 벌써 저녁 시간이 됐고요. 여기 머무르는 동안 호텔 지하 1층에 위치한 아일랜드 테라스에서 매일 조식과 석식을 해결할 수 있었는데요. 사전에 조금 알아보니까 이 레스토랑이 맛이 좋아서 다른 호텔에 머무는 분들도 한 끼 정도는 여기로 먹으러 온다는 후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됐는데요. 각종 해산물과 육류 등 다양한 요리를 경험해 볼 수 있었고 맛도 소문만큼이나 맛있더라고요. 또 커피나 주류 등이 무한 리필인 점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근데 저희가 3일 동안 여기서만 석식을 먹었는데 세 번 모두 메뉴가 큰 변동이 없었거든요. 하루쯤은 조금 비용이 들더라도 다른 레스토랑을 한번 가볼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나중에 들긴 하더라고요. 조식도 역시 여기서 해결하면 되는데요. 대신 조식은 1층에 위치한 카페에서 조식 세트로 대체가 가능하더라고요. 각종 영양소 비율이 완벽한 도시락 세트. 특히 샐러드랑 과일이 퀄리티가 신선하고 맛있어서 개인적으로 아침을 많이 안 먹는 편인 저희에겐 식당 가서 먹는 것보단 포장해 와서 방에서 편하게 먹는 게 더 좋더라고요.
둘째 날 오전에는 내일 있을 투어 오브 괌 사이클 대회 사전 라이딩을 마치고 돌아와 오후에는 자유 일정을 가졌는데요. 여기 힐튼 괌 리조트가 수영장 시설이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도 좀 즐겨볼까 하고 수영복을 챙겨오긴 했었는데, 근데 이때부터 후르릉맨 컨디션이 조금씩 안 좋아지기 시작해서 아쉽지만 수영은 다음 기회로 미루기로 했고요.
Yes.
괌은 한국처럼 카카오 택시를 이용할 수 있어서 무척이나 편했는데요.
Safely to the destination.
Nice weather. 그래도 비 안 와서 다행이다, 그치?
출발 전에 미리 괌 날씨를 체크해보니까 30도에서 32도 정도 라길래 매우 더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갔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생각했던 것만큼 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더라고요. 오히려 사방이 에메랄드 빛깔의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따뜻하고 청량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사실 어떤 식당을 갈지 저희가 고민을 꽤 했었는데 괌 여행 블로그 후기 중에 맛있다는 글이 가장 많이 보였던 비치인 쉬림프를 와봤고요. 근데 식당 들어서자마자 느꼈던 게 음식을 즐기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다 한국 분들이더라고요. 저는 가장 기대했었던 shrimp 요리보다는 파스타 요리가 가장 맛있었고요.
그냥 여기 우리나라
총평을 해보자면 분위기나 서비스도 좋고 음식 맛도 괜찮아서 많은 관광객 분들이 찾아오시는 것 같긴 했지만 뭔가 더 괌 현지 특유의 음식 맛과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다라는 분들에겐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바로 옆에 위치한 티 갤러리아도 잠시 들려서 구경했는데요. 괌은 섬 전체가 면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특히 투몬 시내 중심가 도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티 갤러리아는 약 70여 개의 브랜드와 명품관이 들어서 있어서 많은 여행객들의 여행 필수 코스 중 한 곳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응, 나 이거 먹어야지. 오, 예쁜데? 사이즈 맞아?
라지.
어. 와, 예쁘다. 이런 게 예쁜데? 그치? 이거 한 4개 사갈까? 이렇게 두 개만 살짝. 닭이 왜 이렇게 많지? 안녕.
여기는 이파오 비치인데요.
여기.
저희가 머무르는 힐튼 괌 호텔에서 걸어서 약 5분 거리에 있고요. 해변가 근처에 바베큐 장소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몇몇 분들이 음악도 들으면서 여유롭게 식사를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물 색깔 보세요. 와.
셋째 날은 괌에서 열린 사이클 대회 참가 후 호텔로 돌아와서 뭉친 근육도 풀어줄 겸 미리 예약해뒀던 스파를 이용하러 가봤는데요.
Hello. You have appointment for today? 어디? 아, 편하다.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와 함께 시작된 마사지는 신체 부위별로 저희의 니즈에 맞춰 섬세하게 강약 조절도 해주셨고요. 받다 보니 어느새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지 마사지가 끝났다며 흔들어 깨워주시는데 길지 않았던 시간이었지만 꽤 푹 자고 일어난 기분이었어요. 개운하게 샤워까지 마친 후 따뜻한 차로 스파 이용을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저희의 괌 3박 4일 일정은 마무리가 됐고요. 길지 않았던 기간이었고 사이클 대회와 함께 기획된 여행 상품이라 이번 괌 여행이 조금은 짧게 느껴져서 한편으론 아쉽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론 오히려 바쁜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일석이조의 가성비 좋은 여행 상품을 만나게 되어 짧은 기간 동안 다양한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함께 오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모두 너무 좋으셔서 마지막 날엔 이렇게 헤어지는 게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늘 여행을 다녀올 때면 이번 여행이 좋았는지 또는 별로였는지 판단되는 기준이 여행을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이번과 같은 여행 빨리 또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느냐인데요. 다음 여행지는 어디가 될진 모르겠지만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데요.